자, 저번에 신작 게임, 어, 신작 이제 모바일 게임 이제 엑사, 어, 엑사라고 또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뭐 저번에 이제 영상 제목 보신 분들은 제가 뭐 결혼한다고 뭐 <laughs> 결혼한다는 등 뭐 약간 어그로를 좀 끌었었는데, 첫 번째 영상에서는 게임 소개를 좀 했다면 오늘은 간단한 이제 콘텐츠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번에 제가 레벨이 뭐 백 레벨 초반이었는데 지금 한 백오십 정도 됩니다, 님들. 백오십 정도 되는데, 게임 안에 있는 콘텐츠들, 어, 게임 안에 있는 이제 콘텐츠들 한번 또 볼 건데요. 일단 채팅창을 좀 옮기고, 아, 제가 진짜 아쉬운 거는 레벨을 내가 이백을 찍어놨으면 오늘 진짜 남자, 남자 한 명 낚아가지고 결혼 콘텐츠 보여줬을 텐데 좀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릴 때는 이백 레벨 찍고 오겠습니다, 님들. 예, 오늘은 간단하게 뭐 개인 던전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벤트 보시면 결투장도 있고요. 결투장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레이드 같은 거, 레이드 이런 거 백사십 레벨, 뭐 백삼, 구십 레벨, 백삼십, 백사십, 백사십 레벨 레이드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캐이기 때문에 여캐끼리는 결혼할 수가 없잖아요. 예, 프로 게이머 출신답게 조용히 하세요. 자, 결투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결투장이 보면은 뭐 컨을 요구, 컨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이긴 해요. 자동이긴 하더라고. 여기 보시면 하루에 열 번 정도 가능합니다. 매일 열 번 기회가 있고, 여기서 이제 보상은 이제 명성, 명성이랑 경험치를 얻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 중, 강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이 사람이랑 싸워볼게요. 강이랑. 음. 이제 저같이 이제 약간 좀 아재분들은 수동 별로 싫어해요. 모바일 게임 수동 별로 싫어해요. 이렇게 바로 이깁니다. 예. 이렇게 바로 이겨요. 예, 바로 이기기 때문에, 오, 팔십구만. 전투력 팔십구만. 금방금방 돕니다. 이렇게 전투력 투기장 같은 경우는. 어. 오, 좀 세다. 요런 식으로. 예. 저번보다는 세졌죠? 어! 일 회 죽기 성과 달성. 예. 그러니까 패배를 하, 함으로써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예, 일부러 죽었습니다. 어. 죽었는데 성과급을 줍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컨텐츠가 제가 오늘 못 보여드릴 거는, 어, 결혼 일단 시스템이 있고, 이것도 있고, 배틀로얄 시스템이 있더라고. 근데 그거는 화목, 토, 이제 밤 열 시였, 아홉 시였나 열 시였나? 그때 이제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배틀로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그리고 이렇게 탈 것도 나와요. 아주 귀엽죠? 예. 토템도 있습니다. 삼백이십 레벨 때. 저 이렇게 탈 것도 타고 다녀요.
그리고 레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이드는 이제 무한층 레이드라고 있는데, 어, 이제 레벨이 구십 레벨 때, 그 제가 지금 백오십 레벨이잖아요. 그쵸? 구십 레벨, 백삼십, 백사십 레벨 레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코보다 귀엽다. 그러니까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 게임 이름은 이제 엑사라고 이번, 이번에 나온 신작 모바일 게임. 어, 약간 중국풍 게임, 중국풍 게임. 자, 이렇게 구십 레벨 이제 보스도 잡으면 여러 가지 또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또 피했다가 이번에 나온 신작 게임이에요. 엄청 빨라요. 콘텐츠들이 진짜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레벨이 막 육백칠 레벨, 칠백 레벨까지 있고. 저 닮았다고요? 자, 이, 이 구십 레벨 잡았으니까 백삼십 레벨 잡으러 갈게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예. 어. 또 용왕골렘이라는 보스가 있습니다. 예. 약간 좀 여기 홍매님 닮은, 홍매님 닮은 약간 보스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억강이네요. 칭찬으로 들을게요. <laughs> 자, 이렇게 또 다 먹어. 아이고, 템이 아주 그냥. 뭐야, 야, 전설템도 먹었는데? 오! 뭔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좋은 것 같아. 일단 한번 껴볼게요. 어, 오케이. 이따 한번 껴볼게. 오, 해적게임이에요. 자, 백사십 레벨 보스. 오, 뭐야. 오, 크다. 얘 좀 크다. 오우씨. 좀 징그러운데? 남자 거라고? 아. 아, 최소 천만 원짜리라고? 결혼 예물이라, 아, 그러네. 이제 남자랑 결혼하러 가야 되니까, 어, 예물이라 생각하자. 어, 거래는 되냐고요? 거래 한번, 어, 거래소가 있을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엑사라는 게임이에요. 엑사라는. 요번, 요번에 나온 신작 모바일 게임. 음. 이정, <laughs> 우선 좀 빨리 달죠? 이게 약간 듀얼 모드라 해가지고 여기 총이랑 검이랑 같이 이제 변환하면서 합니다. 어, 변환. 오, 뭐야. 나 전투력 올랐다. 이백이 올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잡을 수 있는 보스는 다 잡았고, 어, 다 잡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방, 가방 보니까 전설템을 먹었죠, 아까. 잠깐만. 아! 아, 못 끼네. 잠깐만. 음, 못 끼네요. 사 급인데. 아니, 전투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못 낀다고? 장착. 아이씨.
뭐 일단 결혼 예물이라 생각하고 가지고 있어야겠네요. 나중에 한번 줄 수 있으면 주고. 예, 팔백만 원에 바로 산다고요? 오케이. 오, 여기도 보스 있다. 백육십오 레벨 보스인데 얘는? 잡을 수 있냐? 아, 보스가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몰려있네. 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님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칠 분에 한 번씩, 뭐 십 분에 한 번씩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각 레벨별 보스. 예, 조금 오래 걸리네요, 얘는. 저기요, 안 치나요? 총은 별로냐? 총. 그러니까 계속 swap을 하는 거예요. 검이랑 총이랑 swap하면서 해요, 자동으로. 어. 약간 바실리스크 같죠? 바실리스크 여성 버전이네요, 여성 버전. 이런 식으로 이제 swap하면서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듀얼 모드 게임이라 그러고 이렇게 또 많이 하더라고. 어. 엑사라는 신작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번에 나왔습니다. 예. 프로모션 방송이고요. 요, 요새 또 이제 약간 뒷광고로 좀, 어, 좀 날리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저는 대놓고 앞광고입니다. 앞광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잘 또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요, 요 레이드 이제 마무리를 잡고, 마지막으로 잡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어. 오, 전설 또 나왔어. 야, 이번엔 내 거? 아! 아, 또 남자 거네요. 음, 예물 하나 더 추가입니다, 님들. 예, 남자 거예요, 또. 아, 이게 또, 이게 드랍에 대한 그게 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음, 열심히 좀 작업하겠네요. 예. 좀 후구죠. 자, 일단, 뭐, 이, 오늘은, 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엑사라는 신작 모바일 게임의 레이드를 간단하게 해봐. 이렇게 무한의, 무한층의 레이드라 해가지고 각 레벨별로 이렇게 또 레이드를 잡을 수 있고, 어, 이번에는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고, 다음은 이제 이백 레벨이 오픈되면 결혼 시스템이 있어요. 결혼 시스템이 있고, 그리고 화, 화, 목, 토 이렇게 이제 각 밤 아홉 시 정도에 배틀로얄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내일 정도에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 시스템이나 배틀로얄 등등 한번 보고 다음 컨텐츠, 컨텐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결혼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